오늘 보면은 주가를 뭘로 올렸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 뭘로. 예. 이렇게 주가를 보면 뭘로 올린 게 명확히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뭘로 올린 걸 모르겠거든요. 저는 아까 매도로 잡아서 3천만 원 먹고 나온 뒤로 안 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아무런 이유 없이 올라왔다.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주가의 모습인데 지금 이제 개인이 이 비차익에 이게 이제 차익 매물 가지고 올린 것 같기도 하고, 또 여기서 이제 비차익을 오락내락 하면서 전체를 올려서 이렇게 올라온 것 같기도 한데, 의외로 올리는 세력이 별로 없으면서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네. 여기도 보면은 이런 그 저기를 보면은 올리는 세력이 별로 표시가 안 났는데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가 굉장히 힘든 장입니다. 예. 저는 이런 것만 켜놨지 뭐 다른 뭐 이런 저런 걸 안 봐요. 아예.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비법을 알려다 비법이 없어요. 없어. 비법이 없고 그냥 이것만 보는 거 이거. 근데 오늘 같은 날 참으로 이상하다. 왜냐면 여기서 <coughs> 기관하고 외국인이 다 현물도 팔았어요. 선물에서는 기관이 샀지만 기관이 선물을 했지기 때문에 영향력이 약하거든요. 근데 외국인이 선물에서 3253계약을 팔았단 말이야. 팔았는데 주가가 올라왔어. 그럼 여기서부터는 주가가 내려갈 공산도 있다. 왜냐면 올라가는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내려갈 공산이 커요, 이게. 예. 개인도 지금 그렇게 선물을 많이 안 샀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런 차익이나 비차익도 보면 그렇고, 어? 여기서도 지금 똑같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다. 근데 좀 불안하다. 여기서 잡기는 좀 불안하니까 기다려 보자고요.